친구들, 요즘 날씨 어때요? 너무 덥다, 그쵸? 그런데 우리만 더울까요? 지구가 아파서 열이 나기 시작하면서 북극곰 친구가 사는 곳도 날씨가 많이 많이 더워져서 얼음들이 녹아내리고 또 펭귄 친구가 사는 곳도 많이 더워져서 살기 힘든 곳으로 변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덥다고 하루 종일 에어컨을 낮은 온도로 계속 틀게 되면 전기 에너지를 너무너무 많이 사용하게 돼서 지구는 지금보다 더 뜨거워지고 그러면 우리의 여름은 더 길어지고 더 더워질 거래요. 태풍의 힘은 더 세지게 되고 또 한 곳에만 비가 엄청나게 많이 내리고 또 천둥 번개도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이 생길 거래요. 한마디로 우리가 살기 힘든 곳으로 변할지도 모른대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더워도 그냥 참고 있어야 할까요? 지금부터 전기 에너지도 절약하면서 시원하게 여름을 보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많이 덥지 않은 날은 에어컨을 틀기보다는 창문을 조금 열고 선풍기를 이용하는 게 좋아요. 거기에 시원한 수박까지 있으면 더 좋겠죠. 에어컨을 사용하게 된다면 여름철 실내 적정 온도인 26도를 맞추고 그래도 덥다면 선풍기나 부채를 함께 사용한다면 전기 에너지도 절약하고 냉방병으로부터 내 몸도 지킬 수 있겠죠. 그리고 바깥놀이 할 때 햇볕을 피해서 그늘에서 놀이하면 좋고 여름철엔 땀을 많이 흘리기 때문에 자주자주 물을 마시는 게 아주 중요해요. 놀이하다가 어지럽거나 속이 안 좋으면 바로 놀이를 중지하고 부모님이나 선생님께 꼭 말씀을 드려야 돼요. 알았죠? 앞에 이야기 나눈 것들 다 함께 지켜서 얼마 남지 않은 여름 건강하게 보내도록 해요. 지금부터 에어컨과 함께 사용하면 좋을 나만의 부채를 만들어 볼게요. 준비물은 유성 네임펜과 투명 부채 만들기 키트가 필요합니다. 키트는 독도는 우리 땅과 지구야 아프지 마 중 랜덤으로 발송이 됩니다.
만들기 순서는 첫 번째로 부채 양면에 붙어있는 비닐을 모두 다 제거해 줍니다. 두 번째로는 마음에 드는 그림 위에 부채를 올리고 네임펜으로 따라 그려도 되고 아니면 친구들이 그리고 싶은 그림을 그려도 됩니다. 꼭 네임펜으로 그려주세요. 세 번째로는 스티커를 원하는 위치에 붙여주면 완성! 영상을 보면서 같이 만들어 볼게요.
자, 지금부터 우리 내가 꾸미는 투명 부채 만들기를 한번 해볼 건데, 자, 준비물은 투명 부채 키트랑 그 다음에 네임펜, 꼭 유성펜으로 준비해 주셔야 돼요. 자, 유성 네임펜하고 그 다음에 투명 부채 키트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자, 저희가 발송해 드리는 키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독도는 우리 땅 요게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지구를 지켜요 요게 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랜덤으로 가기 때문에 어떤 게 갈지 모릅니다. 자, 랜덤입니다. 마음에 안 드는 거 도착했다고 슬퍼하지 마세요. <laughs> 아셨죠? 자, 우선 저는 요거 가지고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 오늘. 자, 순서는요, 안에 꺼내면 스티커가 하나 들어있고, 그 다음에 캘리 도안이라서 뒤에 캘리그라피 글씨 따라 쓸 수 있도록 이렇게 도안이 있어요. 근데 요건 살짝 넣어줄게요. 자, 넣어주고, 자, 투명, 요렇게 투명 부채가 들어있는데, 투명 부채 보면은 지금 불투명하게 보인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양쪽에 지금 비닐이 있어요. 그래서 양쪽 비닐을 다 떼주셔야 됩니다. 근데 떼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잘 뜯으셔야 됩니다. 자, 저는 우선 하나 뜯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를 더 뜯어주세요. 자, 한쪽을 더 이렇게 뜯어주겠습니다. 양쪽을 다 깨끗하게 제거하고 나면은 이렇게 완전 투명한 부채가 나온다, 그쵸? 자, 그럼 여기에다가 이제부터 이 유성펜으로 친구들이 원하는 그림을 그려도 좋고요. 아니면 요 캘리그라피 도안 있는데 이렇게 대고 캘리그라피 글씨를 써도 괜찮아요. 그런데 저는 제 수첩에 있는 라이언 친구가 너무 귀여워서 이 라이언 친구를 이렇게 대고 한번 부채에다가 남겨보도록 할게요.
저는 태극기 스티커를 붙여볼게요. 라이언 친구 있는 데다가 이쪽에다가 붙여줄게요. 태극기도 하나 붙이고, 그리고 라이언 친구 있는데 라이언 친구 머리 부분이 독도랑 비슷하게 생겨서 독도도 하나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투명 부채 가지고 친구들과 함께 남은 얼마 남지 않은 여름 시원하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예쁘게 만들어 봤어요? 더 알고 싶은 환경 이야기는 부산기후변화체험교육관 유튜브 공식 채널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